남자분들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middle turn 탈 건데 일단 다운의 리듬을 줄여볼 거예요. 다운의 리듬을 좀 줄여서 하나 둘 셋의 전환, 그리고 하나 둘 셋 할 때 바깥발의 압력을 빨리 풀어주는 거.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계곡 쪽을 계속 좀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자, 그리고 여자분들 타실 때 middle turn으로 가면서 좀 작은 턴을 타다 보니까 위로 일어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위로 일어나지 말고 다음 턴의 안쪽 그리고 앞쪽으로 중심이 이동이 되면서 전환이 되면서 어떻게 다음 발 빨리 컨택, 컨택하고 컨택 하나 둘 셋, 컨택 하나 둘 셋이에요. 바깥발 컨택 하는 거. 자, 컨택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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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오른발 컨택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다들 많이 늘었네. 다들 많이 늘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상체 계곡 쪽 바라보고 하나 둘 셋, 오른발 컨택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발 컨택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오른발 컨택. 한 발 한 발. 정확하게 middle turn을 탄다고 해서 막 양발에 힘이 들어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오른 턴을 탈 때 왼발이 가볍고 왼 턴을 탈 때 오른발이 가볍고 똑같이 느끼시면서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키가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힘쓰는 거 잊지 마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압력 풀어주시고 컨택 하나 둘 셋, 컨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앞에 보드 조심하세요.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셋, 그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정지. 자, 오른발 컨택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오른발 컨택 하나 둘 셋, 왼발 컨택 하나 둘 셋. 지금 왼손 훨씬 나, 훨씬 훨씬 나아요. 훨씬. 내가 지나간 길을 다 그리자. 자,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자, 제가 진하게 놔 하지만 턴의 전반부에 바깥발을 contact을 해주는 그 느낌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냥 contact 진하게 놔, 늦어, 진하게 놔. 자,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자, 오른발 contact 신경 쓰시고, contact 신경 쓰시고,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그렇지, 진하게 놔. 왼손 가만히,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그렇지. 우리가 다리 드는 연습했을 때도 contact을 해놓고 그 contact점을 놓치지 않고 프레스를 들어가라고 했던 것처럼 전반부에 연하게 그리고 끊었다가 다시 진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연하게 그리다가 진하게 그리는 거예요. 근데 경사가 세면 세질수록 그 연하게 느끼는 감각, contact의 시점은 정말 찰나일 거예요. 정말 찰나지만 그거를 느끼고 안 느끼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연하게 그리다가 뗐다가 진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연하게 그리다가 진하게 바로, 연하게 그리다가 진하게, 연하게 그리다가 진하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 이해되셨죠?
네.
연하게 진하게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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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놔. 자, 요 정도 리듬으로 왼손 가만히. 자, contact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그렇지, 진하게 놔, contact 진하게 놔, contact 진하게 놔, contact 진하게 놔, contact. 거의 놓으면서 다음 발 contact할 준비를 해야 돼요. 잘 탔어, 잘 탔어. 성우님 계속 스키판의 진행 방향 쪽으로 힘쓰면서 앞으로. 자, 가턴하고 contact 진하게 놔, 진하게 놓자마자 왼발 contact 놔, 진하게 놔, 진하게 위로 일어나지 말고 놔, 진하게 놔, 진하게 놔, 진하게. 오케이. 카빙 middle turn, 턴의 리듬을 변화해서 처음에 한번 타봤고, 그 다음에 제가 느끼는 감각, 슬로프라는 종이 위에 이제 스키라는 연필로 내가 지나간 자리를 다 그리는 거예요. 전반부에서는 연하게, 가압을 하는 구간에서는 진하게, 그리고 놔줄 때는 이제 체인지, 그 순간에만 잠깐, 예, 공백이 있겠죠. 정확하게 왼발로 오른발로 그리면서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고요. 레벨2 같은 경우는 진짜 레슨 받는 시간에만 탄다고 절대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 아시죠? 엄대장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질문 있으신가요?